자, 여기 우리가 이제 공통수학 1을 시작하는데, 공통수학 1은 크게 네 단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다항식, 두 번째 방정식과 부등식, 세 번째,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경우의 수, 네 번째는 행렬, 새롭게 도입된 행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다항식을 먼저 공부하도록 할게요. 다항식을 먼저 공부해야 되는데 용어들을 좀 볼게요. 다항식 용어들 보는데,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 있다고 칩시다. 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y, 자, 플러스 4x 플러스 5, 이런 식이 있다고 칩시다. 이런 식이 있다고 쳤을 때, 이거 마이너스 5로 할까요? 이런 식이 있다고 쳤을 때, 지금 이렇게 2x의 세제곱 이런 것처럼 2x의 세제곱 이런 것처럼 이 수나 문자의 곱으로 이루어진 식을 하나의 항이라 부르고요. 이 항 한 개짜리를 단항식이라 부르는 겁니다. 단항식. 그러니까 항 전부 다 항이 지금 4개가 되는 겁니다. 4개인데 항 하나를 단항식이라 부르고, 단항식들이 합쳐지면 다항식이 되는 거고, 다항식 안에는 단항식도 다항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어떤 개념이냐면, 이렇게 항이 여러 개 있는 것들 안에는, 다항식 안에는 항이 특별하게 하나 있는 단항식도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항이 하나 있어도 다항식이라 부르는 거야. 다항식. 그래서 이제 단자가 이제 홑단자죠. 단은 마늘 다자고, 마늘 따 이렇게 해가지고 항이 하나면 단항식, 항이 여러 개이면 다항식, 하나여도 다항식이 되는 거야. 항이 지금 현재는 4개네요. 4개. 4개입니다. 4개. 4개 항으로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식의 차수를 한번 보게 되면, 전체 차수를 보게 되면, 예, 차수를 볼 때는 x에 관한 식인지 y에 관한 식인지 고등학교에서는 그 부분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x에 대한 식이라고 한다면, 다음 식이 x에 대한 식이면 전체 이 식의 차수는 몇 차냐라고 한다면 x가 가장 높은 차수를 찾으면 돼요. X가 가장 높은 게 3차죠. 여기 2차고, 그래서 얘는 3차식이라 부르는 겁니다. X에 대한 3차식. 근데 이제 y가 문자가 있거든요. Y에 대한 식으로 볼 수도 있어요. Y에 대한 식은 여기 1차가 있죠? 1차식이라 부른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계수들을 좀 봐야 되는데, 계수라는 것은 문자 앞에 곱해진 수 또는 이 특정한 문자 앞에 곱해진 수 또는 문자야. 그러니까 옛날에는 숫자만 계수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계수는 어떤 문자에 대한 계수인지를 명확하게 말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x 세제곱의 계수는 뭐냐 물어보면, x 세제곱의 계수는 x 세제곱 앞에 곱해진 수 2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여기에서 봤을 때 우리가 y의 계수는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자, y의 계수는 마이너스 3x 제곱이 되는 거죠. 마이너스 3x 제곱 이렇게 y 앞에 곱해진 수나 문자의 곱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x제곱의 계수는 뭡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x제곱의 계수는 여기서 x제곱을 제외한 마이너스 3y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3y. 이렇게 계수를 얘기할 때 어떤 특정한 문자에 대한 계수인지를 거론해야 된다, 말을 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가 없는 애들, 이런 것들을 뭐라 부르죠? 상수항이라 부르는 거죠. 네, 상수항이라 부릅니다. 상수항이라 부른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동류항이라는 게 있는데, 이 동류항이라는 건 뭐냐면, 동류항, 이제 차수와 문자 같은 항이거든요. 차수와 문자가 같은 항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이 4x와 마이너스 5x 보게 되면 x에 대한 차수가 1차고 1차고 문자 같죠. 이런 것들이 동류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동류항이 되겠죠. 뭐 3y의 제곱과 마이너스 4y의 제곱 이런 게 동류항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수항도 동류항이 되는 거예요. 뭐 4, 마이너스 7 이런 게 동류항이 되는 겁니다. 차수와 문자가 같으면 우리가 동류항이라 부른다 라고 봅니다. 동류항은 왜 배우냐면 덧셈 뺄셈이 가능하거든요. 이 덧셈 뺄셈이 가능해요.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x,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y제곱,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3인 것처럼 동류항은 차수와 문자가 같게 되면 덧셈 뺄셈을 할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항식을 좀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정리하는 방법은 거기 보면 내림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고 오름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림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고, 자, 어떤 특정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고, 내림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고, 오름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오름차순 정리하는 방법이 있다. 차수가 얘는 점점점 낮아지는 것이 내림차순 정리고, 우리가 보통 많이 정리했던 거죠. 2차 방정식 정리할 때 2차, 1차 상수하는 것처럼. 그 다음에 오름차순은 차수가 점점점 올라가는 게 오름차순이 정리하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리할 때 어떤 특정 문자에 대한 것들을 써야 됩니다. 우리가 대표예제 1번 한번 풀어보면서 예를 들어보면 x제곱 y제곱 그 다음에 2x제곱 플러스 3xy 플러스 4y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6y 플러스 7이 있습니다. 자, 얘를 우리가 요거를 1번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해 볼게요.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를 해볼게요. 내림차순 정리. 그럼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면 먼저 x만 봅니다. X만 문자로 생각하고 나머지 문자는 문자로 생각하지 마세요. X만 봤을 때 여기서는 x2차가 있고 x2차가 있고 x2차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x1차가 보이죠. 여기 1차. 그 다음에 여기도 x1차가 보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문자가 x가 없죠. 그래서 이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면 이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하면 x가 차수가 높은 것부터 낮아지는 걸 쓰면 돼. 그럼 x가 2차가 여기 있죠. 여기 2차가 있을 때 x제곱으로 묶어낼 거거든요. 뭐 y제곱 더하기 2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y제곱 더하기 2, 그 다음에 x제곱 이렇게 내림차순 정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1차를 보게 되면 x로 묶어낼 거니까 3y-5가 되겠어요. 이렇게 3y-5x. 그 다음에 이제 x가 없으면은 나머지를 그대로 써주면 되는데 되도록이면 차수가 높은 것을 써주면 보기가 좋겠죠. 상관은 없습니다. 자, 4y의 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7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게 되면 우리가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가 된 겁니다. 이렇게 x2차, x1차, x가 없는 상수항 이렇게 보면 됩니다. 상수항. 이게 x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가 되겠다. 그러면 우리 두 번째 x에 대한 오름차순 정리는 뭐냐? 오름차순 정리면 얘를 그대로 바꿔 쓰는 겁니다. 얘를 1번으로 쓰고요. 자, 1번 쓰고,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쓰고 2번, 얘를 3번 쓰면 그게 오름차순이 되겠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가 있는데 우리가 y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가 있어요. 내림차순 정리가 있고 y에 대한 오름차순 정리가 있는데 이 y에 대한 요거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예, 써보면 이렇게 되죠. 이렇게 4 y의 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7, 그 다음에 3y 마이너스 5 x, 자, y제곱 더하기 2 x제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오름차순 정리 한번 해볼게요. 오름차순 정리 한번 해보면, 자, y에 대한 오름차순 정리하게 되면 y만 쳐다보세요. Y. 자, y만 쳐다봤을 때 y가 차수가 점점 높아져야 되기 때문에 먼저 y가 없는 상수항을 먼저 봐야 됩니다. 상수항이라는 것은 여기서는 y에 대한 문자가 없는 겁니다. Y에 대한 문자가 없는 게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습니다. 이게 y가 없는 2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7이 됩니다. Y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y가 없기 때문에 상수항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y 0차, 이게 상수항. 자, y 1차 볼게. 자, y 1차는 어디 있냐면 y 1차는 여기 있죠. 여기. 요건 2차죠. 2차. Y 1차는 여기 있죠. 여기 두 개. 그럼 이거 두 개를 y로 묶어 쓰는 거야. Y로 묶어 쓰게 되면 뭐가 되냐면 3x 마이너스 6y가 됩니다. 3x 마이너스 6y. 그 다음 나머지 y 2차가 여기와 여기가 있죠. 여기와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x제곱 더하기 4y제곱 되겠습니다. X제곱 더하기 4y제곱 이렇게 정리하게 되면 이게 y가 없는 상수항, y가 있는 y1차, y2차 이렇게 정리하는 게 차수가 점점점 y에 대해서 올라가는 거죠. Y에 대해서 점점점 올라가죠. 올라가기 때문에 이게 y에 대한 오름차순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럼 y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얘를 먼저 제일 먼저 쓰고 그 다음 얘를 쓰고 y2차, y1차 상수항 쓰면은 y에 대한 내림차순 정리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 말이 없으면은 보통 내림차순 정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14페이지 보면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이 있습니다. 덧셈과 뺄셈에서 그 회색 부분 한번 보게 되면 처음에 덧셈 뺄셈 할 때는 우리가 중학교 때 했던 방식하고 똑같습니다. 괄호가 있으면 괄호를 푸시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다항식 계산할 때는 교환법칙과 결합법칙이 설명합니다. 교환법칙이라는 것은 서로 위치를 바꿔서 계산해도 무방하다라는 거고, 결합법칙은 순서를 이렇게 이제 결합이라는 것은 위치는 그대로 두고 결합하는 방법, 괄호를 먼저 해도 상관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해도 되는 건데 중학교 때 다 했던 내용이라서 문제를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15페이지에 3번 보겠습니다. 15페이지 3번. 3번을 보게 되면 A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2y 제곱이 되고 b는 x제곱 마이너스 xy가 되겠습니다. C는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7y 제곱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세 개를 통하여 우리가 자, a 마이너스 b 더하기 c 마이너스 2배의 a 더하기 c. 자, 요것을 계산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식을 간단히 해야 되겠죠? 뭐 간단히 하게 되면 요 풀어주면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c가 되는 거죠. 요거는 다시 한번 써보면 얘는 a 마이너스 마이너스 2a, b가 b고 c는 마이너스 c가 되겠네요. 다시 풀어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2a니까 플러스 2a가 돼서 3a가 되겠죠. 3a 마이너스 b 플러스 c다라는 걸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고 싶은 것은 3a 마이너스 b 플러스 c를 구하면 돼요. 먼저 여기다 3을 곱해볼까요? 3을 곱하면 3a라는 것은 3x의 제곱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6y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라는 것은 마이너스 1을 곱해볼까요? 마이너스 b는 x제곱 플러스 xy가 됩니다. 그 다음에 플러스 c는 그대로 써볼게요. 써보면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7y제곱을 했습니다. 자, 그것을 싹 더하면 얘가 나오겠죠? 싹 더하게 되면 싹 더하니까 없어지네요. 없어지고요. 여기서 더하게 되면 xy 동량 계산하면 여기도 없어지네요. 여기서 더하게 되면 y제곱이 되겠네요. y제곱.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좀 틀렸네요. 이거 마이너스 x제곱이라서 여기 계산하니까, 미안합니다. 계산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곱하면 마이너스 xy 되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2xy x제곱, 그 다음에 여기서는 플러스 y제곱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되겠어요. 그 다음 5번 보겠습니다. 5번. 자, 5번 a는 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2y제곱이고, 자, b는 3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6y제곱인데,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4a 더하기 3x는 x 더하기 2b를 만족시키는 다항식 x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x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이 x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3x 빼기 x는 마이너스 4a 플러스 2b가 되겠네요. 그럼 요 2x가 되는 거죠? 2x가 되는 거고 2로 나누니까 내가 보고 싶은 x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a를 구하고, 자, 마이너스 2a를 구하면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6xy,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겁니다. 마이너스 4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b, 플러스 b는 그대로 쓸게요. 3x의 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6y제곱. 자, 그것을 더하게 되면 내가 구하고 싶은 게 나오죠? 그 x가 되는 겁니다. x가 되는 거고, x의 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2y제곱이 된다는 걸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다항식.